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자, 이, 이 친구들이 비를 지금 맞고 굉장히 싱그럽죠? 저희 마당이에요. 여기는 이제 제가 일하는 곳 입구예요. 입구에다가 화초들 다 꺼내놨어요. 조금 전에 막 비가 천둥 번개 치면서 막 비가 왔었거든요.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저희 남편이 저 끝에, 끝에 보시면 비닐로 있죠? 기역자로 비닐을 이렇게 치워주셨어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입구에 있는 다육이들은 제가 그냥 비 맞으라고 그냥 이렇게 놨어요. 다육이들, 음, 까라솔, 바이솔, 불로초, 이렇게 수국. 이 친구는 수국이잖아요. 음, 여기는 바이솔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다육이들. 그냥 비 맞으라고 그냥 놔뒀어요. 방울복랑도 그냥 비 맞추고, 애기들도 이렇게 비 맞추고 있어요. 자, 여기도 이 친구도, 자, 제라늄 보세요. 꽃 폈죠? 응? 이 친구는 해마다 이렇게 여름이 되면 이렇게 꽃이 펴요. 제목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어. 자, 이렇게 지금 비가 약간 이제 그쳤어요. 이슬비 오고 있어요. 자, 저희는 비가 오면 저렇게 비닐하우스로, 어, 임시 방편 비닐하우스 이렇게 난리가 아니죠? <laughs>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쳐준답니다. 어. 아유, 비가 빨리 그쳐야 되는데 그치고, 음, 여러분 가정에는 아무 이상 없이 비 피해 없으시기를. 음. 자, 행복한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.